자, 개요 한번 보겠습니다. 개요는요, 공공재개발은 공공이 공적 지원을 통해 정체된 정비사업을 정상화하고 사업 속도를 높여 도심지 내 주택 공급을 확대하는 사업이죠. 역시 도심지 내 주택 공급을 확대. 어떻게? 사업 속도를 빨리 해서, 그죠? 주민이 공공시행사를 지정을 해서 임대공급 확대 등에 동의하면 공공이 해당 정비구역을 주택공급 활성화지구로 지정해서 공적 지원을 하겠다라는 거고요. 대상은 서울시 재개발 사업이라든가 정비 해제구역 등 정비 예정구역 등에서 진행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뭐 앞서 얘기했던 내용들이랑 중복되네요. 자, 개발사업 혜택입니다. 혜택 뭐 앞서 계속 나왔었는데 그냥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좀 보겠습니다. 일단 주택공급 활성화지구로 이제 지정을 하는 거죠. 그죠? 그럼 규제 완화가 되죠. 규제 완화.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용도지역이 상향이 되고요. 용적률이 당연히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주거지역이 상업지로 바뀌고 1종 주거지역이 2종, 2종은 3종, 2종이 또 준주거라든가 3종으로도 바뀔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기부채납이 완화인데 뭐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죠? 지금 서울시 재개발 혹은 뭐 재개발보다 더 심한 게 재건축인데 재건축은 퇴로가 다 막혀버렸잖아요. 그죠? 근데 재건축 투자하려면 또 여러분은 돈이 얼마나 필요해요? 물론 강남에 있는 재건축 살려면 어쩔 수 없겠지만 강북에 있는 재건축 아파트들도 뭐 상암동 주변에 있는 성산시장 이런 것만 보더라도 뭐 금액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그죠? 그리고 노원구에 있는 미미삼이라든가 이런 거, 그리고 언제 재건축될지 모르는 상계주공 아파트 이런 것만 보더라도 금액대가 지금 4, 5억, 5, 6억대 투자해야지 돼요. 그렇죠? 근데 이런 공공재개발은 거의 10분의 1, 5, 6천부터 아까 뭐라 그랬죠? 1, 2억대만 투자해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왜? 이렇게 엄청나게 인센티브를 주고 많은 혜택을 가져가는데 여러분들 관심을 안 가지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용도지역 상향이라든가 용적률 상향, 그리고 기부채납 완화를 해주고요. 사업성을 거의 뭐예요? 100% 보장을 해줍니다. 100%. 제가 봤을 땐 100% 보장해주는 것 같아요. 왜? 관리처분 시 분담금을 확정한다라는 건 이거는 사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재개발, 재건축에서. 여러분들 아마 재개발, 재건축을 이미 투자하신 분이라든가 입주하신 분들은 100% 공감하는 내용입니다. 관리처분 시 분담금 확정이라는 건 뭐냐면요. 보통 이제 재개발을 하고 나면 관리처분, 그러니까 개발을 하기 전에 분담금이 이제 예정가가 나오잖아요. 예를 들어서 34평 아파트를 봤는데 뭐 나는 한 3억만 내면 된다. 그래서 도장 꽝 찍었어요. 근데 이 분담금이 갑자기 5억으로 올라가더니 6억, 7억으로 막 올라가요. 분담금이 두 번, 세 번, 네 번에 걸쳐서 확정된 금액보다 계속 바뀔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현장은 서울시 재개발 재건축에서 비일비재합니다. 여러 가지 뭐 분양성이라든가 아니면 뭐 공사 비용이라든가 여러 가지에 의해서 어쨌거나 분담금은 충분히 내려가지는 않아요. 올라가면 올라갔지 내려가진 않는데 최초의 분담금을 확정해서 이걸 끝까지 인정해 준다라는 건 이건 어마어마한 일입니다. 재개발 재건축 사업에서. 그러니까 엄청나게 안전한 거죠. 그죠? 그리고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제외시키겠다라는 겁니다. 그죠? 사업비 지원, 사업비 융자, 이주비 융자, 기반시설 국비 지원, 이거 뭐예요? 100% 그냥 거의 저리의 융자를 통해서 공사도 해주고요. 이주할 때 다 신경 쓰지 않게 해주고 추가 분담도 여러분들 신경 안 쓰게 다 해주겠다는 내용입니다.
신속한 인허가. 보통 재개발이나 재건축이요, 입주가 빠르면 14년에서요 한 20년 걸립니다. 특히 강남권 재건축 같은 경우는요, 평균이 23년에서 27년이에요. 입주까지, 사업 시행일부터 입주까지 강남권 재건축은 23년에서 27년이 걸립니다. 강북의 재개발 같은 경우는 게 빠르는 게 14년에서부터 한 20년 걸려요. 그런데 이 공공재개발 사업은 어떻게 이거를 절반, 하프 5년 안에 입주까지 완성을 시켜주겠다라는 거예요. 그죠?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너무 너무 자신감 있는 좀 자만감에 가까운 자신감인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7, 8년 안에는 진행 입주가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사실상 엄청나게 빠른 겁니다. 엄청나게 빠른 거예요. 그러면 공사기간 한 3년 반 잡고요. 그죠? 3.5년 잡고, 이주기간 1년 잡고, 이거만 해도 4.5년이에요. 이것만 해도 4.5년. 그죠? 이거 뭐 이주기간 뭐 반년 잡을 수도 있고 아니면 4년 정도. 그러면 사업 시행을 조합 설립 이후에 사업 승인인가 관리처분까지 2, 3년 안에 다 끝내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서울시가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사업 시행 주체가 SH와 LH라면 제가 봤을 때 충분히 가능할 것 같다. 따라서 엄청나게 빠른 사업과, 그죠? 높은 수익률, 그리고 큰 비용 없이 내가 서울시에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사실상 엄청난 이건 혜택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요, 서울시 공공재개발 사업의 신청 지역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참 많죠. 이거 다 세어보니까 59개 지역이더라고요. 뭐 강동구는 천호동이라든가 고덕동, 뭐 고동 1구역은 단독주택 재건축 사업을 진행했던 곳이죠. 그죠? 그 지역이 이제 공공재개발 하겠다는 겁니다. 고덕 2-1구역과 고덕 2-2구역, 강북 5구역 번동 1 148번지, 뭐 봉천 13구역, 노원구에는 3개 3구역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탈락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지금 현재 아까 뭐라고 했죠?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진행되는 것은 안 된다 그랬잖아요. 여기 지금 제가 알기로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진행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동대문입니다. 신설 1구역이라든가 뭐 다신이 17, 전농 9용두 3구역, 동작구가 이제 두 개 지역이네요. 흑석 2구역과 본동, 노량진 본동. 노량진 본동 위치 상당히 좋은데, 그죠? 마포구 망원 1구역, 대흥구역, 아현 669번지 일대. 서대문구도 하나, 둘, 셋, 네 개의 지역이 있네요. 네 개 지역이, 그죠? 충정로, 연희동, 홍제동, 홍제동. 성동구 같은 경우는 장안평 중고자동차센터와 금호동. 자, 성북구 같은 경우는 뭐 장위 8구역, 9구역, 11구역, 12구역, 이 지역은 장위뉴타운 안에서 사업성이 없어서 사업을 좀 보류했던 지역이라든가 아니면 사업이 해지된 지역들이죠. 그죠? 이런 지역들이 지금 공공재개발 다시 하겠다고 나서고 있는 것입니다. 성북 1구역, 성북 5구역, 3구역, 송파 같은 경우는 거여새마을, 양천구 같은 경우는 양천 7동, 양천 7동, 둘 다 양천 7동인데 양천 7동 1구역, 양천 7동 2구역이고요.
영등포도 상당히 많죠. 입지가 좋다 보니까 뭐 양평 14구역, 당산동 6가, 양평 13구역, 신길 1동, 대림 3동, 신길 16구역, 밤동산. 야, 용산구입니다. 용산도 4개 동이 있네요. 한남 1구역, 원효로 1가, 청파동 1가, 서계동. 서계동도 현재 지금 문제가 있죠. 그죠? 뭐가 문제예요? 도시재생사업. 근데 서계동 같은 경우는 다행인 게 내년에 도시재생사업구역이 해지가 돼요. 도시재생사업구역이 이제 내년에 이제 말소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내년부터는 뭐 할 수 있어요? 본격적으로 재개발 사업을 본격적으로 뛰어들 수 있는데 어쨌거나 이번에는 안 될 가능성이 높다. 왜? 도시재생사업구역이기 때문에. 은평구 녹번 2-1구역, 갈현 2구역, 불광동, 뭐 갈현동, 수색동, 불광동, 수색동, 뭐 증산동, 뭐 요런 지역들, 그죠? 근데 이제 요 지역 특히 이제 수색 같은 경우는 이제 문제가 뭐예요? 여기는 신축 비율이 너무 많죠. 지분 쪼개기가 너무 많이 돼 있어서 글쎄 될까 싶습니다. 이런 지역들은. 신문도 2가 2-12구역이라든가 숭인 1구역이라든가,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렸던 이 숭인 창신동 같은 경우가 뭐예요? 도시재생사업구역으로 묶여 있다 보니까 서계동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년에 도시재생구역이 이제 올해인가 내년에 아니면 제가 알기로는 종료가 되는 걸로 알고 있고, 근데 여기는 좀 많이 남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행정소송을 지금 준비 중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도시재생사업구역이 다 없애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죠? 도시재생은 무슨 벽화 그리고 마을길 넓히는 게 뭐 아까 뭐예요? 주광역 개선지구랑 똑같은 거지. 이게 무슨 도시재생 사업입니까? 그게. 어쨌거나 이번엔 이제 보궐선거로 인해서 서울시장이 새로 바뀌지 않을까, 바뀌겠죠. 그죠? 서울시장이 새로운 서울시장이 누가 되던 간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 도시재생사업구역 때문에 민원도 상당히 많고 서울시와의 분쟁, 그러니까 도시재생사업구역으로 지정된 곳 주민들과 서울시와의 분쟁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서울시장이 새로 바뀌면 이 도시재생사업구역들은 아마 제 생각에는 다 없어지지 않을까. 도시재생사업 자체라는 사업을 없애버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중랑구가 중화 1구역과 면목 7구역 뭐 이렇게 있어갖고요. 전체가 59개 지역입니다. 어마어마한 거죠. 아까 흥행 대성공입니다. 어쨌거나 이번에 국토부에서 <laughs> 정말 예, 유일하게 이 부동산 관련 정책 중에서 흥행을 한 게 이 공공재개발입니다. 본인들도 좀 느끼지 않을까요? 진작할 걸 이렇게. 신청 지역을 구별로 좀 나눠봤어요. 그러니까 노원에 1개 구역, 중양에 2개 구역, 동대문에 뭐 성북에 강북에 쭉쭉쭉 해서 은평에만 8개 구역으로 많았네요. 그죠? 용산에 4개 구역 있고 서대문 4개 구역, 영등포에 7개 구역, 아까 성북에 7개 구역, 뭐 강동에도 있고 송파에도 있고 관악에도 있습니다. 자, 이 지도를 보면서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여러분들 이 공공재개발 사업 있잖아요. 지금 아까 말씀드린 지역들 한번 탐문, 한번 방문 현장 답사를 한번 가보셔서 물어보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투자를 해야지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이제 투자에 대한 투자금을 물어보시면 투자금들이요, 투자금이 신기하게 강북이나 마포나 성동이나 영등포나 은평이나 강동이나 송파나 별반 차이가 없어요. 투자금이. 그러니까 매매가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마포는 매매가는 3억인데 전세가 3억이라서 한 2억 투자라면, 강북은 매매 가격은 3억인데 전세는 1억 5천이라서 투자금이 1억 5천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 투자금은 별 차이 없잖아요. 그죠? 그럼 여러분들이라면 강북에 투자하시겠습니까? 마포에 투자하시겠습니까? 은평을 갔더니 매매가가 3억 5천이래요. 근데 전세는 2억이래요. 그래서 내가 한 1억 5천 투자해야지 됩니다. 근데 용산에 갔더니 매매가가 5억이래요. 근데 전세는 3억이래. 그럼 투자금 2억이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은평에 투자하시겠습니까? 용산에 투자하시겠습니까? 당연히 5천 차이 내면 용산에 투자해야겠죠. 그죠? 왜 이 지도를 보면서 제가 무슨 말씀을 해드리고 싶냐면 이런 겁니다. 일단은 상위 지역에 투자해야 된다. 역시 우리가 투자는 계속 상위 지역에 해야지 되고 똘똘한 한 채 이런 얘기를 계속해서 강조하지 않습니까? 그럼 상위 지역이라는 건 이 지금 보신 지역들 중에 물론 이 본 지역들이 다 괜찮은 지역입니다. 지금 뭐 강북 지역도 뭐 길음뉴타운 같은데 보세요. 아파트 12, 3억 그냥 갑니다. 그죠? 노원 같은 경우도 뭐 새 아파트가 하나밖에 없지. 뭐 노원구에 그죠 하나 있죠. 그게도 한 14억 정도 그냥 가고, 장위뉴타운 같은데 뭐 관악구도 마찬가지고, 지금 뭐 양천구는 뭐 목동이 있죠. 그러니까 뭐 얘기할 것도 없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서울이 원체 거대해지고 그리고 서울 집중화 현상이 뚜렷해지고 인서울 인서울 하다 보니까 예전에는 편차가 되게 심했는데 지금은 편차가 별로 없어요. 그죠? 그런데 치고 나가는 1등 지역은 계속해서 존재를 합니다. 그럼 서울시 안에서 1등 지역은 이 기본적으로 한강변 라인을 기준으로 상위 지역들이 표진되어 있죠. 어디요? 대표적인 게 마, 용, 성이죠. 그죠? 마용성. 그리고 뭐 영등포, 뭐 동작이라든가 뭐 송파, 강동 이런 지역들이겠죠. 그죠? 그래서 저는 서울 강북 구도심의 대표 주자가 마용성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지역들은 쳐다보지 마세요 이렇게 말씀드린 건 아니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 제 이야기를 듣고 지금 말씀드렸던 아까 몇 개 59개 구역들이 쭉 나와 있잖아요. 뉴스에 다 나와 있고 인터넷에 나와 있으니까 하나하나 따져보시고 방문조사해 보시고 탐문조사 해보시면 투자를 위해서 강북 지역 투자나 마포 지역이나 성동 지역이나 투자 금액이 별 차이가 안 나요. 자, 그러면 어디 투자하는 게 좋겠습니까? 여러분들이라면 어디 투자하겠습니까? 그죠? 뻔하죠. 마, 용, 성 위주로 일단 우리가 가닥을 잡고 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일단은 입지가 좋은 지역 위주. 그리고 첫 번째 뭐 아파트 가격이 높은 지역이 수익률이 높을 거 아닙니까? 기본이잖아요. 그냥 아파트 가격이 높은 어떤 기준? 새 아파트 기준으로 마포 20억이네요. 그죠? 성동구 거의 뭐 20억대, 마포가 지금 1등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지역들 중에서. 아, 송파가 있네요. 헬리오시티가 있으니까. 그죠? 근데 지금 이 거여동과 <laughs> 지금 헬리오는 근데 사실 좀 차이가 나니까. 그죠? 강동구도 아직 마포 시세 못 따라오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렇다 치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강동에 있는 지역도 상당히 괜찮은 지역입니다만, 내가 이제 직장과의 거리라든가 여러 가지를 따져봤을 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디에요? 좀 아파트 가격이 높은 지역에 있는 공공재개발 사업지로 우리가 첫 번째 관심을 갖자. 근데 앞서 말씀드렸던 건 자금이 너무 없어요. 너무 없다고 보면 어떻게 해요? 소액 투자할 꼭 지금 말씀드린 지역으로 뭐 가지는 못할 거 아닙니까? 그죠? 내가 가진 자금이 1억 미만이라면 그에 맞는 지역을 또 찾아가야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한 1, 2억대에서 움직일 수 있다면 가급적이면 최고 상위 지역, 그리고 아파트 가격이 높은 지역으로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셨으면 좋겠고, 그런 지역으로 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공재개발 사업 향후 일정 한번 보겠습니다. 향후 일정 이제 12월 달에요. 정비계획이 수립된 곳 중에 시범사업지가 선정될 예정이고요. 그러니까 다음 달이죠. 이제 불과 한 달 남짓 남았습니다. 이 시범사업지 1차 시범사업지가 선정이 되면 아마 난리법석이 떨어지는 건 난리법석이 날 겁니다. 그죠? 그리고 내년 3월 달에 정비구역 해제지역 또는 신규 신청지들 중에서 나머지 시범지역이 이제 선정이 되면서 이제 1차 사업지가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올 12월과 내년 3월 달이 상당히 중요한 해고요. 지금 신청 접수를 한 곳들은 수능, 진짜 합격자 발표 <laughs> 기다리는 것처럼 상당히 조마조마하고 두근두근 걸릴 겁니다. 어쨌거나 이 모든 것이 3월 달에 결정이 난다. 그런데 만약에 이번에 1차 사업지에서 이런 곳들이 만약에 떨어졌다고 하더라도 아쉬워할 건 없다. 왜? 2차가 있고 3차가 있으니까. 왜냐면 2023년까지죠. 2023년까지 국토부에서 뭐라고 발표했냐면 공공재개발을 통해서 어떻게 서울특별시 안에 2만 가구 이상을 공급하겠다고 84 주택공급 활성화 대책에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2023년까지, 그럼 앞으로 몇 년? 2023년이니까 3년 동안 2만 가구를 공급을 해야지 돼요. 사실상 공급이라는 단어는 잘못된 단어죠. 그죠? 제가 쓴 건 아니고 있는 것을 <laughs> 그대로 옮겼습니다. 왜냐면 2023년까지 2만 가구를 공급할 수 있는 물량을 확보하겠다 그래야죠. 이때 공급이라는 건 입주를 얘기하는 건데, 입주는 언제까지 될까요? 한 2030년 안에는 되겠죠. 그죠? 어쨌거나 2023년까지 2만 가구 이상 공급할 수 있는 지역을 어떻게 신규 지정을 하겠다라는 거니까 1차로 안 될 겁니다. 거의 59개 지역이 이번에 신청을 했습니다. 근데 이 중에서 몇 개의 지역이 될까요? 제가 봤을 때는 뭐 6, 7군데에서 10군데? 그러면 뭐 한 개 구역당 뭐 한 600, 700세대 정도, 1000세대 나오는 구역들이 많지가 않아요. 그러면 어쨌거나 10개 지역 한다고 해봤자 10,000세대가 안 될 겁니다. 그죠? 그러면 2차, 3차까지는 아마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2만 세대 다 채우려면. 그런데 이게 만약에 지금 흥행한 것처럼 예상 외에 엄청난 흥행을 몰고 왔다. 제가 봤을 때 이거 은근히 쓱 올리죠. 2만 세대에서 이제 5만 세대로. 왜? 안 그래도 이거 너무 잘 된 거잖아요. 서울시의 주택, 자, 이걸 하게 되면 뭐까지 막을 수 있죠? 강북, 강남 재건축까지 계속 눌러가면서 공공재개발 계속 진행할 수 있단 말이죠. 그죠? 그러니까 2만 세대가 예상 외로 어마어마하게 한 흥행을 보이고 많은 사람들의 호응을 받는다면 어떻게 보면 이제 국토부의 또 인기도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면 이게 2만 세대에서 5만 세대로 계속해서 증가될 수도 있다. 아, 이걸로 좀 해결을 해야지 되겠다라는 생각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쨌거나 이번에 떨어진 지역이 다음에도 반드시 안 된다는 건 없고 2차, 3차가 계속 있으니까 또 하나, 두 번째는 뭐냐면 이번에 이렇게 어마어마한 흥행을 받기 때문에 지금 아직 한 발 늦어서 신청을 못한 다른 지역들도 상당히 많을 거란 말이에요. 지금 준비하고 있는 지역, 이번에 2차에 들어가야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지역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 공공재개발 사업이 서울시 전체 노후주택가로 상당히 확산되고 그로 인해서 그런 지역들이 상당히 좀 가격이 급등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번에 보면 아마 내년부터 그런 현상들, 특히 이 다세대 주택이죠. 이 지역에 있는 뭐 단독주택가는 투자가 많이 드니까 이 공공재개발 예정 지역들의 다세대 주택 가격은 하루가 다르게 가격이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국토부에서 발표한 자료 한번 보겠습니다. 국토부와 서울시는 앞으로 84 대책 발표로 이게 도심 4만 호 공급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사업설명회 및 후보지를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공공재개발 제도가 성공적으로 정착되면 이를 수도권으로 확대하여 실수요자에 대한 주택 공급을 강화해 나갈 것이다. 이게 뭐예요? 4만 호 중에 2만 호는 원래 공공재개발로 하겠다는 겁니다. 그죠? 요게 9월 21일 날 발표한 내용입니다. 9월 21일 날, 2020년 9월 21일 날 발표한 보도자료를 통해서 발표한 거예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2만 호가 흥행을 하면 4만 호로 바뀔 확률이 상당히 높고, 그러면 더 많은 공공재개발 사업지가 필요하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계속 보겠습니다. 정부의 고민이죠. 정부의 고민인데 정부의 고민도 있습니다. 어떤 고민? 선정 기준 등에서 이제 잡음이 불거진 게 불거질 공산이 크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 예상외로 이 흥행이 지금 뭐 대박이 났잖아요. 그죠? 그러면 누구는 <laughs> 되고, 그러니까 이 중에서 지금 이번에 신청한 지역들 중에서 3분의 1 혹은 4분의 1은 무조건 탈락입니다. 그죠? 그러면 이 탈락된 지역들이 과연 어떠한 공정한 기준으로 갖고 있냐. 자, 우리도 노후도 70%고 우리도 자, 이런 수도 있잖아요.
A, B 지역, C 지역이 있는데 얘 노후도 70%, 얘도 72%, 73%야. 그죠? 동의율 얘도 6, 얘 50%, 둘 다 뭐 동의율 50%씩 갖고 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냥 똑같아. 근데 이 중에 반드시 두 군데는 떨어뜨려야지 돼. 한 군데만 돼. 그죠? 근데 만약 얘가 됐어. B가 됐어요. 노후도 72%에 동의율 50%짜리가 된 거예요. 그럼 얘네들은 어떻게 해요? 야, 니네 요건은 막 기준 요건은 도대체 선정 기준이 뭐냐? 막 따질 거 아닙니까? 그죠? 이런 잡음이 불거질 공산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이번에 아마 신경을 바짝 쓰고요. 정말 다양한 데이터를 통해서 선정 작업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는 이제 이거죠. 공공재개발 후보 지역에서 부동산 과열 분위기가 지금 감지되고 있는 게 아니라 이미 과열이 됐죠. 되고 있고요. 그런데 이건 어쩔 수 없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지금 왜 이제 이 공공재개발, 그러니까 공공재개발을 하면 당연히 입주권이 나오는 걸 다 알고 소액으로 입주권이 나오는 거 압니다. 과거에 했었던 뉴타운이라든가 이 민간 아파트, 민간 재개발 방식보다도 사업성이 상당히 빠르고 큰 돈 안 들이고 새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데 누가 이거를 관심을 안 갖겠습니까? 그죠? 어떤 사람이 이 공공재개발에서 나오는 일반 분양을 청약하기 위해서 청약통장을 쓰는 사람이 있는데 몇 년만 빨리 들어가면 1, 2억 갖고 내가 34평 아파트를 받을 수가 있는데 이걸 관심 안 가질 사람이 누가 있어요? 당연히 과열되겠죠. 그러면 이 공공재개발 사업 과열됐다고 수도팔 겁니까? 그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죠? 어쩔 수 없이 가야지 된다. 이건 그러니까 뭐냐면 제가 뭐 용산 얘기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용산 개발을 하면 부동산 가격이 폭등할 거라서 개발을 뭐 안 하겠대요. 그죠? 작년 얘기입니다. 5년 있다 개발하면 5년 있다는 안 오릅니까? 10년 있다 개발하면 10년 있다는 안 올라요? 무슨 얘기냐? 어쩔 수 없이 서울이라는 지역에서, 서울특별시라는 지역에서 특정한 지역이 자본이 투자가 돼서 그 지역이 다른 방식으로 좋아진다면 당연히 투자자 수요는 들어갈 수밖에 없고 그 지역이 과열되는 것은 불보듯 뻔하다. 그러니까 이 무슨 재개발 사업은 1년 전에 했어도 2년 전에 했어도 3년 전에 했어도 그리고 지금 했어도 앞으로 5년 있다가 했어도 시작하면 과열되는 거는 너무 뻔한 거예요. 너무 뻔한 거. 그러니까 이거를 좀 아쉬운 거는 좀 일찍 했었으면 어땠을까? 그러면 지금쯤 이제 입주 물량을 우리가 기다리고 있지 않았을까요? 입주 물량들을. 아쉽습니다. 이런 게. 지금 이 전세난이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전세대란이. 그죠? 지금 뭐 김포까지 뭐 전세 가격이 뭐 폭등을 하고요. 인천, 김포, 의정부 할 것 없이 지금 서울에서 시작한 전세 가격 폭등이요. 수도권을 거쳐서 경기도까지 확산되고 있습니다. 지금 전국적인 현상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상 그래서 지켜보는 게 좀 부담스럽습니다. 그런데 어쨌거나 2억 하던 전세가 지금 3억 5천원 갑니다. 지금 불과 보름 사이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죠? 그런데 내년에는 2021년에, 2022년에, 2023년은 이 전세 가격이 잡힐까요? 그럴 일은 제로입니다. 왜? 내년, 내후년, 내후년으로 갈수록, 그 다음 해로 갈수록 서울의 주택 공급 물량은 상상을 초월하게끔 줄어듭니다. 그렇죠? 2023년에는 제가 누차 말씀드렸지만 서울 주택 공급 물량은 거의 제로라고 보시면 돼요. 없다고 보시면 돼요. 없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전세 가격을 잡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하죠. 전세 물량을 늘리던가 아니면 전세 수요가 줄어든가. 근데 이 두 가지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인위적으로 조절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어쨌거나 사업을 빨리 한다 그랬잖아요. 공공재개발 사업을. 제가 갑자기 왜 전세 얘기를 하냐면, 공공재개발 사업을 빨리 하면 그만큼 빨리 뭐예요? 2만 호에 육박하는 뭐 이주 수요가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또 이제 고민일 겁니다. 근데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2, 3년 동안 주택가격은 계속해서 오를 수밖에 없다. 왜? 전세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갈 겁니다. 전세가 쭉쭉 치고 올라갈 거기 때문에 제가 지금 앞선 타이틀이 뭐예요? 전세 난민과 내 집 마련을 한 방에 해결하는 소액 투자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꼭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꼭. 대규모 매실로 인한 전세 이주 수요는 뭐 대거 발생할 거 아닙니까? 대거. 그죠? 엄청나게 발생할 겁니다. 그리고 과열은 올해보다는 내년, 내년보다는 내후년이 하나하나 뭔가 만들어져 가고 계획되고 그게 완성돼 갈수록 공공재개발에 대한 의심에서 이제 뭐에 확신으로 바뀌는 순간 많은 사람들이 이 시장에 엄청나게 뛰어들 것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앞선 사람들이 항상 돈을 벌게 돼 있는 겁니다. 자, 투자 포인트입니다. 이거는 앞서 말씀드렸던 건 3단계 정책 요건과 좀 함께 좀 봐야지 되는데요. 그냥 한번 쭉 보겠습니다. 투자 포인트는요, 제가 이렇게 정리해 봤어요. 뉴타운 주변 지역에 좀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뉴타운 구역 안에 있는 지역들 중에서 현재 빠져있는 지역들이라든가 뉴타운 주변 지역들 같은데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남산 주변 지역이라든가 역세권 노후주거 지역, 이런 지역들 좀 관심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뭐라 그랬죠? 연접된 구역 등과 기반시설 연계가 가능하여 지역 여건 개선 효과가 큰 지역도 어디? 뉴타운 주변 지역, 군흥지에 규제가 심해서 개발을 못했던 지역들 중에서 도심 안에 정말 확 무조건 개발을 안 하면 안 될 수밖에 없는 지역들 있잖아요. 그런 지역들 대표적인 데가 남산 주변 지역들. 역세권 등 지리적 여건은 좋으나 동의율, 추진주체 부재 등으로 장기 정체된 구역 어디에요? 역세권 노후 주거지역. 그래서 말씀드린 요런 지역들 외에도 뭐 아까 우리 앞서 제가 이제 59개 지역들 쭉 말씀드렸잖아요. 요런 지역들도 한번 이번에 안 되면 다음에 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고요. 그런 지역들 중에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라든가 지역주택조합이라든가 주거환경 개선 사업이라든가 도시재생 사업이 진행되는 곳들만 빼놓고 한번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는 오늘은 이렇게 좀 정리해 볼게요. 내 집 마련 기회는 누구에게나 있다. 다만 내 눈에만 안 보일 뿐이다. <laughs> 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기회는 누구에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나는 안 돼, 나는 안 돼, 나는 안 돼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내 주변에 내 주변도 마찬가지예요. 내 주변에 너는 할 수 있어, 너는 할 수 있어, 너는 할 수 있어, 나도 할 수 있으니까 나도 했으니까 너도 할 수 있어, 이런 사람이 많으면 나도 힘이 나는데, 내 주변에 야, 내가 안 되는데 너는 되겠니? 이런 사람이 <laughs> 많으면 나도 같이 안 되게 돼 있어요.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 희망을 갖고 좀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 제가 지금 공공재개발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어쨌거나 이 공공재개발 사업지역이요, 노후도는 신청지역들이요, 보통 노후도는 거의 완벽하게 충족이 되어 있는 지역이고요. 동의율도 거의 60, 70% 정도 다 나와 있는 지역이에요. 그럼 이런 사람들이 열망이 상당히 큰 거죠. 그죠? 근데 만약에 공공재개발이 안 됐다고 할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리스크 안 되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 때문에 하시는 거잖아요. 이제 걱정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아서 말씀드린 거예요. 한 지역에 공공재개발이라고 해서 내가 샀는데 만약에 이 지역이 안 됐어요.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그죠? 되고 안 되고는 몇 대 몇? 5대 5니까. 만약에 안 됐어도 노후도가 이미 갖춰져 있고 동의율이 충족됐는데 그게 도심 한복판이라면 이 친구는 언젠가는 아까 앞서 말씀드린 재개발 방식 여러 가지가 있다고. 가로주택정비사업이라든가 역세권 개발 혹은 제2의 공공재개발 사업. 왜? 이번에 안 됐어도 다음에 될 수 있으니까. 아니면 민간 재개발 사업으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재개발이라든가 뉴타운 사업식으로 갈 확률이 상당히 높겠죠. 그죠? 왜? 노후도는 계속해서 슬럼화 될 것이고 동의율은 점점 올라갈 거니까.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좀 기회, 용기를 갖고 여러분들이 좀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특히나 2030 세대들 중 아무리 노력해도 청약에 당첨될 것 같지 않고 아무리 노력해도 내 집 마련은 힘든데 나한테 약간의 자본금이 있다면 여러분들 반드시 꼭 이번 공공재개발 쪽에 관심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기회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만 아무나 기회를 잡을 수 없는 게 세상에 이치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내 집 마련 기회는 누구에게나 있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이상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